세계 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어떤 소식일까요?
오늘은 우리나라 조류 인플루엔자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 전에 제가 잠시 조금 전에 오후에더에서 내일 날씨 말씀드리면서 빠뜨린 부분이 있었는데요.
예, 예.
날씨가 오늘보다 좀 더 따뜻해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운전자 입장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말씀을 못 드렸어요.
네. 네.
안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안개와 그리고 살얼음, 도로가 젖어 있습니다.
살얼음.
예, 그 개똥벌레님께서 문자를 방금 전에 주셨는데 정확하게 짚으신 것 같아서 제가 빠진 거를 보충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요.
자, 조류인플루엔자는 어제 기후학교에서 송치용 선생님 인터뷰를 하시는 거를 들으면서 아, 그랬구나 하면서 배워서 혹시라도 못 들으셨던 분들, 그리고 띄엄띄엄 들으셨던 분들 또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기후 리포트를 조류인플루엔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얘기를 하셨죠. 네.
조류인플루엔자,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소식이 계속 뉴스를 나오고 있습니다. 충남 서천에 이어서 어제는 전북 남원에서 발생했다. 오늘 아침에는 또 경기도 안성의 산란계 농장에서 발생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그랬죠.
네.
에휴, 농가들 걱정이네. 또는 뭐 닭 먹어도 되나? 계란 먹어도 되나? 뭐 요런 <laughs> 정도였는데 어제 인터뷰를 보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네.
사실 지난 뉴스를 찾아보면 이게 농민들의 문제나 닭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였네.
어떻게 바뀌셨습니까? 네.
미국과 한국의 팬데믹 수장들이 일찌감치 이렇게 경고를 했었습니다.
네.
다음에 코로나 다음에 팬데믹이 또 온다면 그것은 조류 인플루엔자의 인간 동물 공통 감염 여부에 있다. 그러면서 제가 지난 기사를 찾아봤어요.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작년 6월에 로버트 레드필드 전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국장의 외신 인터뷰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 양반이니까 미국의 질병 방역 책임자였죠.
관리를 하는 책임자인 거죠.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인간 수용체에 결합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인간 대 인간으로 전염된다. 그때가 우리가 대유행을 겪게 되는 시점이다. 이건 단지 시간의 문제라고 생각한다.
아이고.
올해 1월에 이어서 우리나라 방역당국 수장입니다. 지영미 질병관리청장이 기자간담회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감염병 전문가들이 조류인플루엔자 인체 감염에 대해 논의를 벌이고 있으며 지금까지 보고된 사례를 보면 언제라도 AI 인체 감염과 대유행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
네.
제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 누리집에서 찾은 사진 한 장 보이는 라디오에 한번 띄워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미 미국에서는 bird flu, 그러니까 조류 인플루엔자 하면은 새만 나오지 않고요. 이 다양한 먹이사슬 연관 고리 속에서 소 그림도 나오고 최종적으로 인간 그림까지 같이 연구를 하면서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인간까지. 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2003년 초부터 2024년 4월 초까지, 그러니까 한 21년 정도에 걸쳐서 세계 23개 나라에서 889건의 인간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 사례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 가운데 463명이 사망하면서 52%의 치명률을 기록했다. 그러니까 코로나19의 사망률이 사실은 0.6% 수준과 비교를 하면 조류 인플루엔자가 수는 적지만 인간에게 감염됐을 때 그 위험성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이다.
네. 2명 중에 1명이 사망하는 거죠.
지금까지의 통계로 보면 아주 적은 확률이지만 감염 사례는 아주 적지만 일단 감염이 되면 이렇게 되는데, 이 방역 당국자들이 우려하는 거는 조류 인플루엔자가 종과 종의 장벽을 뚫고 들어가서 그게 결국 인간까지 왔을 때 인간에서 인간으로 옮길 때는 이거는 정말 속수무책이 될 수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눈여겨보고 있는데, 어제 출연하신 그래서 송치용 가금 수의사 회장, 그러니까 닭농장 전문 수의사시죠.
네.
요 분이 그래서 최근 몇 해 동안 조류 인플루엔자의 종간 감염 상황을 눈여겨봤구나. 앞서 이런 통계들이나 이런 전문가들의 진단을 보면서 그때서야 이제 <laughs> 무릎을 치면서 배우게 됐습니다.
이해가 되는, 네.
어제 인터뷰를 잠시 정리를 하면요. 바이러스는 자기가 좋아하는 세포가 있다. 그래서 코로나는 호흡기 세포나 콩팥 세포를 좋아하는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호흡기 세포나 폐세포를 좋아해서 그곳으로 침투한다. 닭은 100% 폐사하는데 오리는 잘 죽지 않는다.
네.
철새도 잘 죽지 않아서 옮기면서 겨울철에 다시 바이러스를 달고 온다.
네.
근데 미국에서 이 AI 조류 인플루엔자가 젖소한테 발병이 되거나 고양이한테 전파된 거는 이거는 종간 전파가 일어났다는 증거다.
그쵸. 철새 중에서도 걸려서 죽는 철새는 못 오는 거고 여기까지 온 철새들은 바이러스에 가볍게 증상 보인 거고.
그래서 실제로 어제 인터뷰를 보면서 저는 굉장히 좀 그 충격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오늘 그 외신 기사를 찾아봤는데 실제로 미국의 방역 당국에서 계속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 소식을 계속 올리거든요.
네.
확증해가지고.
최근에 올려온 게 12월 14일자에 올렸는데 어디서 발생한지 아십니까?
네.
조류 인플루엔자가 위스콘신주의 젖소 농장에서 발생을 했다.
어딜까요?
위스콘신주의 젖소 무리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을 했다. 그래서 더 찾아봤더니 2024년 3월에 발병된 이후 모두 18개 주에서 젖소들이 감염됐다.
네. 아, 포유류로 온 거죠.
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조류 인플루엔자 소식에 이제 송치용 회장이 더 촉각을 곤두세우는 거는 작년은 사실 강원도에서 첫 발생하고 띄엄띄엄 하다가 서해안 인근 남부지방에서 발병하다 끝났잖아요.
끝났는데.
올해는 화성에서 첫 발생해 며칠 사이에 평택, 천안, 안성 확산되는 속도가 무지막하게 빠르기 때문에 방역당국도 긴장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다.
네.
그래서 현재 국내 가금농장에 발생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현황이 총 11건인데요. 경기 지역이 6건이고 충북 1건, 충남 1건, 전북 1건, 전남 1건, 광주광역시 1건의 순입니다. 어제 인터뷰에서도 강조를 하셨다시피 그럼에도 불구하고 K방역, 발빠른 방역 조치를 취하기 때문에 뭐 지나치게 어떤 걱정을 하거나 두려워할 이유는 없겠지만 인수 공통 감염이 혹시라도 진짜 종간 장벽이 뚫려서 인간 대 인간으로 감염이 될 경우에 대한 준비는 철저하게 해야 된다.
할 필요는 없다. 네. 하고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질병관리 책임자가 조류인플루엔자 다음 팬데믹은 조류인플루엔자다 이렇게 딱 찍어서 얘기할 정도니까 현재 미국에서는 백신 연구나 개발에 많은 예산이 투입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조류 인플루엔자다. 예예.
또 축산 분야에서는 조류 인플루엔자뿐만 아니라 돼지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대한 백신 개발까지도 이것도 역시 인간 감염이 우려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백신 개발에 힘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네.
끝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원헬스라는 개념입니다.
어떤 뜻일까요, 이게?
원헬스가 어제도 잠깐 나왔는데요. 자꾸
아, 어제 말씀을 하시진 않았어요.
박쥐에서 코로나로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닭에서 인간으로 오거나 또는 돼지에서 인간으로 오거나 이렇게 인수 공통 전염 대처가 되기 때문에 원헬스는 이제는 의학, 수의학, 환경학 이렇게 다양한 분야 전문가들이 공통 주제로 다학제적인 접근을 다 모여서 한번 해보자.
예. 예. 네.
이게 이제 원헬스 방식으로의 전환인데 세계적인 추세도 원헬스 개념을 도입을 하고 있다 그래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조금씩 도입을 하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같이 이제 사람과 동물 더 나아가서 자연이 함께 공존하는 세상 여기에 대한 방역 연구가 필요하지 않는가. 요거는 좀 인상 깊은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